네, 도사님이 준비하십니다. 볼링 도사 이하늘 선수.
아까도 프로님이 직접 뽑으신 에이스죠.
그렇죠.
자, 게임 룰은 한 레인에서 세 프레임을 진행한 다음에 레인을 바꾸는 겁니다. 예. 한 레인에서 세 프레임까지 치고 레인을 바꿉니다.
자, 선수들도 이제 좀 바뀌는 그리고 이제 적용되는 룰에 대해서 세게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선글라스를 빌리고 있어요, 지금.
이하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two-hand라 그래서 두 손으로 치는 볼링을 바꾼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요번에 또 프로 테스트를 준비 중입니다.
어,
한번 치시는 거 한번 보시죠.
폼이 남다른데요?
바뀐 포구!
시선 처리가 요번에 안 된 것 같아요.
시선 처리를 하기 전에 너무 어두워서,
예.
네, 깜빡하셨어요.
너무 어두웠어요.
스파크가 안 보였어요.
아, 안 보였군요.
네, 이하늘 선수 안경 벗은 게 더 멋있습니다. 예스쇼 두 번째 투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어 처리는 보통 해야죠.
들어가야죠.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네, 이제 선수들끼리 또 레인 상태를 이제 점검을 해주고 있고, 10번 핀이 외롭게 남아있습니다.
너무 아쉽게, 네.
이게 10번 핀이 선수들한테는 되게 이제 부담감이 큰 핀이거든요.
아, 왜 그런가요?
어,
그러니까 스페어 처리하기 제일 어려운 핀이죠.
조언을 한번 해주신다면.
하던 대로 하면 되죠.
아, 네.
<laughs> 하던 대로 해라고.
예, 하던 대로 하면 스페어 처리는
신뢰감을 형성하고 있는 신수지 선수인데 과연 보답할 수 있을지.
네.
신수지 선수, 아, 해결해냅니다. 스트라이크.
아, 저는, 네, G.O.D <laughs> 팬입니다.
손호영.
이게 왜냐면 3팀이 다음은 B3팀의 이홍기 선수거든요.
네.
네, 요번에 프로테스트 1차전에 통과를 했거든요.
네, 그렇죠.
아주 그냥 네,
1월에 이제
하셨던.
검증된 선수죠.
네.
왼손 투구입니다.
왼손잡이.
역시 이게 잘 치는 팀들을 하니까 핀들이 한 핀, 두 핀밖에 안 나와요.
네.
그러니까요, 이제 뭐.
예. 아, 예, 그건 아니고요.
예리하신데요?
예.
배슬기입니다.
네.
근데 배슬기 선수가 되게 욕심이 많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잘 치려고 연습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랬죠.
이홍기 선수도 이제 남은 한 핀을 처리해줘야 되는데요.
보지도 않아요.
이미 확실했습니다.
예, 이미 공이 가면 어떻게 알거든요. 자, 다음은 B2의 채연 선수.
채연 선수, 여자 에이스죠.
이 B팀 같은 경우는 여자 선수가 2명 있거든요.
네.
네.
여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B1의 배슬기 선수.
했고요. 그리고 2등은 B팀, 그리고 B3팀이 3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선수 C3팀의 김창렬 선수입니다. 가자!
아까 얘기했죠. 1번, 3번 이거
살짝 대기 시간이 길었던 청둥 선수인데요.
아, 이거 클린으로
이거면
조용히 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조용히 했어요. 자, 아, 역시 이예나 선수는 멘탈이 문제였네요. 멘탈.
세리머니 해도 돼요. 조용히 해라.
저희가 멘탈.
진출 기념샷 서동원.
저희 올라갈 거랑.